이 년간 무급휴직이 진행된 STX 조선 노동자들은 무급순환휴직을 종료하고 노동자들의 생존권을 보장해달라며 십삼 일째 경남도청 앞에서 단식투쟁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지난 십팔 일 극심한 고통을 호소하며 병원에 후송됐던 이장섭 지회장은 농성장에 복귀했지만, 오늘 오전 다시 입원한 가운데 진보당 경남도당 박봉열 위원장도 단식 농성에 들어갔습니다. 지난 유월 당초 무급휴직이 끝나는 날이었지만 STX 조선 측은 회사 경영상 어려워 무급휴직을 끝내기가 쉽지 않다고 노조에 통보했습니다. 이어 STX 조선 노동자들은 코로나 사태로 빚어진 고용유지 지원금을 달라고 요구했지만 사측에서는 이러한 요구를 받아주지 않았습니다. STX 조선 노동자들은 고용유지 지원금을 주지 않는다는 것은 구조조정을 시행하려는 것이라면서 잔인하게 희망퇴직과 조직 개편을 진행한다며 비판하고 나섰습니다. STX 조선 노동자들은 고용유지 지원금을 비롯한 기본적인 고용보장과 생계보장을 요구하는 시위에 나섰습니다. 이에 김경수 도지사는 기다려달라, 믿어달라는 말만 되풀이하며 실질적인 대책을 내놓지 않아 뿔이 난 노동자들은 무기한 단식 농성에 들어갔습니다. STX 정상화의 핵심인 고용보장을 위해서 김경수 도지사는 회사 경영과 운영 정상화를 위해 힘쓰겠다고 이야기했지만 실질적인 대처 방안은 아직 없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경남도와 창원시는 공공근로 등의 임시방편적인 일자리를 운운하기 전 노동자들을 위한 기본적인 고용보장과 생계보장안을 마련해 노동자들의 불안감을 하루빨리 해결해야 한다는 입장입니다. 에코경남 조아라입니다.